솔직히 말할게요. 블로그에 쿠팡 링크 몇 개 달아서 돈 번다? 다 뻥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요, 진짜로 월 오백만 원 눈앞에서 찍히는 사람들 봤습니다. 어떻게 가능했냐고요? 단순히 링크만 뿌리던 초보들은 절대 못 가요. 트렌드 상품을 가장 먼저 잡고 네이버, 유튜브, 인스타까지 동시에 퍼뜨려야 합니다. 클릭률, 전환율 다 데이터로 찍어 누르니까 수익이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예요. 한 대학생은 캠핑용품 트렌드 하나만 제대로 잡아서 단숨에 월 오백만 원을 벌었고, 어떤 전업주부는 에스이오랑 콘텐츠 전략만 갈아엎고 일 년 만에 육백만 원 찍었습니다. 여러분, 이건 그냥 부업이 아닙니다. 제대로 배우면 본업을 넘어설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. 월급만 바라보다가 평생 후회할 겁니까? 아니면 지금 바로 기회를 잡을 겁니까? 방법은 여기 다 담겨 있습니다. 프로필에 있는 전자책 구매하기 링크 클릭하면 여러분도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. 기회는 지금뿐입니다.